충북 영동군에 가면 수령 250년이 넘은 큰 나무가 있는데요. 이 나무에 여러 종류의 나무들이 새들어 살고 있다고 합니다.
네, 자신의 양분을 나눠주면서 작은 나무를 키우는 모습에서 주민들도 더불어 사는 의미를 새삼 깨닫고 있다고 합니다. 김형우 기자입니다.
한 시골 마을 어귀에 수령 250년이 넘은 아름드리 왕버들나무가 자리 잡았습니다. 이 나무 몸통에 몇 해 전부터 여러 종류의 어린 나무들이 새들어 살고 있습니다. 가까이 가 확인해보니 열매를 매단 벚나무와 산뽕나무, 꽃망울이 맺힌 쥐똥나무가 보입니다. 이곳에 둥지를 튼 나무는 팽나무, 울개, 불나무를 합쳐 무려 10종류. 마을 사람들은 나무들의 오랜 동거에 애틋한 마음까지 듭니다.
흔한 나무는 아니지. 다 저기 새들이 물어다가 이제 난갈아라서 별나무 나무가 다 있어. 여기 저 관광버스도 엄청 많이 와, 서울서. 막 두 대서 세 대서 와가지고 이거 다 보고 저거 문화재 보고 그러고 가고 그래.
이곳으로부터 10여 킬로미터 떨어진 또 다른 마을. 벽오동 나무 줄기에 어린 느티나무가 뿌리를 박았습니다. 이 특별한 동거가 시작된 지 벌써 10년이 넘었습니다. 군은 이 나무들을 보호하고 관광 자원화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영동군 학산면 왕버들 나무에는 8종의 나무가 공생하고 있으며 이런 나무를 마을 주민들이 귀하게 여겨 영동군에서는 2009년도에 보호수로 지정하여 관리하고 있으며 앞으로 관광자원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전문가들은 서식하는 새나 다람쥐의 배설물에 섞인 씨앗이 싹을 틔어 자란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스스로 양분을 아낌없이 나눠주는 나무를 통해 주민들은 더불어 산다는 의미를 되새기고 있습니다. 연합뉴스 김영호입니다.